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로 너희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단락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갈라디아서에 대해서 요약하고 마무리하는 그와 같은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읽었던 로마서, 고린도 전서, 후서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지 않지요. 갈라디아서에서는 이 갈라디아서의 주제를 사도 바울이 그만큼 갈라디아 공동체에게 다시 한번 주지시켜주고 강조시켜주고자 했다는 것이죠. 꼭 이것만은 좀 알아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앞에 다른 그 큰 교리서신들과는 다르게 이 전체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해주는 그런 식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전체 내용은요, 정말 중요한 갈라디아서의 큰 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자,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큰 글자로 어, 내가 직접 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 이제 이 큰 글자가 그냥 글씨를 큰 글자로 썼다 이, 이 뜻만은 아니고 그 로마자 혹은 헬라어로 어, 이 대문자를 얘기하는 것이죠. 대문자 친필로 쓴 것을 좀 보아다오 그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원본은 전해져 있지 않은데 그, 어, 원래 사도 바울이 직접 쓰셨던 이 갈라디아서 원본에는 사도 바울의 친필로 대문자로 이렇게 쓰신 그런 내용이 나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보고, 어, 이제 뭐 그 요한 크리소스토모스 같은 분은 이게 이제 갈라디아서 전체가 다, 어, 전체가 다 그 이 사도 바울이 친필로 쓰신 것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 서신이 이 중요한 걸 알아야 된다. 뭐 이런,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기도 했는데, 좀 그거는 아닌 것 같고요. 왜냐하면 그렇게까지 그 예전에 그 이 고대 시대에 편지 쓰는 그 관습으로 볼 때 그렇게 하셨을 것 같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씨를 더 깔끔하고, 어, 가독성이 좋게 쓰시는 그 분들이 서기관 혹은 속기사 역할을 했죠. 그래서 고대에는 그런 방식으로, 어, 편지를 쓰셨기 때문에 아마도 그, 그렇게 이제 쭉 지금까지 구술을 해서 편지를 쓰시다가, 어, 이제 이 대목에서는 아, 요거는 꼭 좀 눈으로 이렇게 좀 내 간절함을 좀 전해주고 싶다 하셔서 대문자로 사도 바울이 직접 쓰신 것이 아니겠느냐. 아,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오늘 읽은 이 마지막 갈라디아서 마지막 단락을 갈라, 저기 사도 바울이 직접 친필로 쓰신 것이 아닐까, 우리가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이렇게 쓰신 이유가 그만큼 강조할 필요가 있으니까, 이 내용 하나하나가 정말로 중요하니까. 어, 앞서서는 친필로 이렇게 썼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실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같은 경우에는 서기관이 나 더디오가 하고, 어, 나 더디오가 아, 그 문안 인사를 전하는, 전한다 하고 이렇게 그 말미에 이제 나오죠. 어, 뭐 이제 그런 식인데, 이제 고린도 또 후서 같은 경우에는 그 친필로 쓴다는 말이 또 없어요. 그럼 친필로 쓴 것이 아니냐? 그렇진 않죠. 근데 이제 특별히 친필로 딱 썼다라고 표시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경우에 이렇게 친필로 쓴다. 이것은 나의 친서다라고 하는 것을 그런 식으로 이제 강조하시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친필로 썼다고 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거는 사도 바울이 쓴 게 아닐까요? 우리 이제 그걸 의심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제 다음 주에 또 다음 주부터 나누게 될 에베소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의심을 많이 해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우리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나누게 될 텐데, 말씀을 어떤 식으로 서신이나 문헌을 작성했느냐, 그 이제 문헌 작성 과정을 우리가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친서, 바울의 친서가 아니라 위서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현대인의 감각으로 쉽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간단하게 딱 떨어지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성경의 저작권 혹은 누가 저자냐라고 하는 문제는 그런 식으로 단순하게 얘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쨌든 그 또 심지어는 이제 다른 바울 서신 중에는 내가 친필로 쓰노라 하고 했는데 이게 아무리 봐도 사도 바울이 직접 쓰셨을 것 같지가 않아. 이제 그런 책도 있고요. 그래서 이, 이 저작권 문제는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어쨌든 하지만 여기서는 확실하게 사도 바울이 이제 당신의 친서임을 나타내면서 동시에 이 메시지를 강조하고 싶으셔서 어, 대문자로, 대문자로 특별히 우리가 쓸 때, 이때는 경고를 하고 싶어서죠. 이건 꼭 봐야 돼? 이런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이거 놓치면 큰일 난다 얘들아? <laughs> 이런 의미죠. 그래서 이제 친, 친필로 쓰노라 하면서 이걸 좀 제발 주목해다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 우리, 우리가 이것을 주목해 봐야겠죠. 첫 번째, 사도 바울이 정말로 이건 놓치지 말아야 돼, 이건 정말 중요한 거야 말씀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유대주의자들의 진짜 동기가 무엇인지 간파해다오, 그거예요. 십이 절, 십삼 절 말씀해 보니까 어, 저기 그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이제 빗대면서 혹은 그 사람들의 추종자까지도 어, 포함이 되겠죠. 이 사람들의 진짜 동기와 목적이 뭔지 좀 제발 좀 봐다오. 우리가 어떤 일에 딱 이렇게 낚여 있을 때에는, 거기에 꽂혀 있을 때에는 주변에서 옆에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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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가면 안 되는데 잘못 가고 있는데 라고 얘기하는 게 안 들리는 경우가, 안 들리고 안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니들이 뭘 알아? 이러면서 막, 어, 막 들이대고, 어, 막 들이받고 이제 그렇게 되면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죠. 근데 이럴 경우에 잘못된 선택에서 돌이키는 방법이 뭡니까? 상대방의 혹은 다른 사람의 피드백을 잘 들어보는 것이죠. 그거 그렇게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볼, 내가 보니까 이게 보인단다? 이 얘기를 잘 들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 공동체가 그런 경우죠. 갈라디아 교회 공동체 어떤 사람들한테는 이게 지금 눈에 뭐가 씌었는지 안 보이는데 사도 바울의 눈에는 투명하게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 투명하게 보이는 것이 무엇이냐? 저 사람들이 정말로 토라를 존경하고 잘 믿어서가 아니라 유대인들의 박해를 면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저거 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이 투명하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 토라를 지키는 것처럼 하면은 그래도 유대인들이 박해를 하려다가도 멈춰주니까 박해를 면하고 싶어서. 왜? 사도 바울이 자기가 직접 박해를 해봤거든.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이게 도드라지면 도드라질수록 그 사람은 박해를 받기가 쉬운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유대주의자들, 유대 그리스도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잘못된 길을 걸어갔다고 하는 것이죠. 또, 또 한 가지 이 사람들의 진정한 동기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갈라디아 성도들의 할례를 가지고 자기 자랑거리를 삼고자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 트로피를 삼고자 한다. 우리 교회에, 우리를 오늘날 상황으로 좀 바꿔서 얘기해 보면 이런 겁니다. 우리 교회에 장관이, 장관, 아무개 장관님이 출석한대. 우리 교회에 유명한 어? 셀럽 아무개가 출석한대. 와, 좋지 않겠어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그런 사람 한번 보기도 힘든데 교회 나오면 아, 형제님, 자매님하고 서로 인사하고 악수하고 일상적인 얘기도 해보고 얼마나 좋아요. 재밌겠죠? 그리고 아, 저 요새 이런 일인데 뭐 하면 조언도 구하고 때로는 도움도 받을 수가 있고 이 인적인 네트워크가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큰 교회일수록 그것이 좀 유, 그 유리하고 좋은 점이 있겠죠. 근데 그것이 트로피가 되는 순간 그것은 영적인 본질을 이탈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 트로피, 우리의 트로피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유대주의자들이 진짜 동기가 무언지 좀 파악해 보아라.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이 덮어놓고 믿는 맹신이 아니에요. 블라인드 페이스가 아니에요. 그죠? 우리는 눈먼 믿음 덮어놓고, 성경책은 덮어놓고, 어? 눈은 이렇게 봐야 할 것도 안 보고 그렇게 믿는 눈먼 믿음이 아니라 그 말씀이에요. 우리는 맹신하는 것이 아니에요. 잘 분별하고 검증하고 따져보아야 합니다. 정말 이것이 그런가? 율법을 정말 그렇게 하는 것이 정말 맞는가? 어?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어, 일어나고 돌아가고 있는 일들 정말 그렇게 하는 것이 맞는가? 우리 이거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하나 사실관계를 잘 따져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읽으면 좋으냐, 잘 검증하면서 잘 되새김질을 하듯이 그렇게 꼭꼭 씹어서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남들이 여기서 이렇게 얘기했다더라. 그럼 저기서 저기도 한번 가보고, 저 사람이 이렇게 저기도 가보고. 이것은 마음이 너그럽고 관용 있고 좋은 것이 아니죠. 어, 분별을 할 줄 몰라서 어, 좌우 분별이 안 돼가지고 여기 낚이고 저기 낚이고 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진짜 동기를 간파해봐라.
진짜 목적이 무엇인지 간파해봐라. 그 주장이나 주의 주장의 이면을 간파해봐라 라고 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무엇이 진짜 중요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어떤 영화에서 그런 그 대사가 나온 적이 있죠. 굉장히 인상 깊은 대사인데, 무엇이 중요한디, 이제 그것을 대사를 이야기하는 것이 이 어린아이잖아요. 이 어린아이인데 이제 어린아이가 귀신 들려가지고 어, 귀신이 하게 하는 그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죠. 근데 이 귀신이 볼 때, 어, 우리보다 고등하고 더 권능 있는 이 영적인 존재가 볼 때 인간이 무엇이 중요한지 모른다는 거예요. 자, 인간이 여러 가지 일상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살아가는데 사실은 무엇이 중요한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볼 때 정말 무엇이 중요합니까? 무엇이 최고 우선순위입니까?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막 좌충우돌하면서 좌충우돌, 자행자재, 말도 안 되는 행동들을 하면서 사는 거죠. 자기 욕망에 이끌려서 욕망에 꺾여가지고 그렇게 헤매고 다니면서 자기 시간과 인생과 물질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들을 그런 식으로 어, 길바닥에 쏟으면서 땅에 엎어버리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형국이죠. 그러니까 그 우리보다 고등한 영적 존재들이 볼 때에는 아, 저 무엇이 중요한디, 무엇이 중요한디 이러면서 보고, 이제 귀신같이 악한 존재들은 그걸 가지고 이제 인간을 놀려먹는데 쓰기에 딱 좋은 상태인 것이죠. 무엇이 정말 중요합니까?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부활하신 부활주를 직접 뵙고, 그리고 삼층천에 가서 하나님의 보좌를 직접 뵙고 그런 영적 비밀을 알고 있는 자로서 보니까 정말 무엇이 중요합니까? 그런 이 육신의 트로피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내가 이런 맛있는 거 먹었어. 이런 재밌는 거 봤어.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 만났어. 내가 이만큼이나 뭘 했어. 그것이 나의 트로피가 됩니까? 나의 자랑거리가 됩니까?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그 영적인 진상을 본 바에는, 바로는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더라. 분토만도 못하다. 그냥 있는 그대로 그 말을 옮기면 뭐예요? 그건 똥보다도 못하더라. 이 세상에 있는 영광이라고 하는 것들이 똥과 다름이 별로 없더라. 그 말씀이죠. 이 세상 다른 그 무엇도 진짜 자랑거리가 아니더라. 그럼 무엇이 자랑거리입니까? 내 이 썩어, 썩어 빠진 내 구린 의지가 내 자랑거리입니까? 내 능력이 자랑거리입니까? 그런 것으로는 자랑거리가 될 수 없다 했어요. 정말로 자랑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위하여서 내 모든 죄와 허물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증표가 나의 자랑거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깨닫게 하시려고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자랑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내 몸 밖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내 심령 안에 있어요. 내 심령이 자랑거리라는 그 뜻이 아니죠. 내 심령에 좌정하시는 성령께서 나의 자랑거리다, 그 말씀이에요. 객관적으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의 자랑거리죠. 주관적으로는 어때요? 그 자랑거리가 어디에 있어요? 내 심령 안에, 내 안에 계시는 주 성령께서 진정한 나의 자랑거리가 되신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기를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할례 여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볼 때 이건 너무나도 당연하게 보입니다. 할례라고 하는 그 예식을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 혹은 어떤 안식일 예식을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 제사를 드리느냐 드리지 않느냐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더라. 그렇게 중요하지 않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할례 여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할례는 중요하지 않고 제사는 중요하지 않고 이런 말씀이 아니죠. 그 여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 당신 자신도 할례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사도행전 기록에 보면 나중에 할례, 할례를 직접 유대인들을 위하여서 행하는 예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하여서 내가 새롭게 지으심을 받고 있느냐, 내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아름답게 멋지게 건립되어 가고 있느냐, 그것만이 중요하다, 그 말씀이에요. 이것만이 행해야 할 규례다. 이 규례라는 것이 ritual이라고 우리가 그 이야기를 할 수가 있, 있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요즘 이제 심리학이 유행을 하다 보니까 어, 심리학, 심리학자 중에 그 김, 심리학자 김정훈 박사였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그 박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 인생에 ritual이 있어야 된다고. 이, 이 ritual은 종교적인 차원이거든요. 이제 뭐 그것을 아주 사적인 ritual, 어, 프로이트 같은 사람은 이제 사적인 ritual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 사적인 ritual이 너무 사적이 돼서 아무하고도 소통이 안 되는 ritual이다. 그럼 이제 그게 뭐 정신분열, 조현, 조현병이 되든지 이제 이런 병적인 그 병리 현상이 된다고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우리 종교 예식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그런 ritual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정말로 나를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내가 그것을 통하여서 성장하고 자라나고 내 정체성을 확인하는 ritual이 필요하다. 그 김정훈 박사님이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굉장히 그, 그 일리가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이 종교적인 ritual도 사실은 마찬가지죠. 그리고 그것이 모든 ritual의 원형이라고 볼 수가 있죠. 내 삶 가운데 나를 나되게 하고 나의 정체성을 확인, 확인시켜주고 나를 정말 성장시켜주는 ritual이 있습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유대인들은요, 그것이 할례고 음식 규례고 그렇다고 봤다, 봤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 ritual의 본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나서 그것은 이제 상대화가 되었어요. 예수님만이 나의 삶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ritual이다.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행해야 할 규례가 무엇이냐? 예수로 말미암아 성령 안에서 내 삶이 그렇게 성장하고 있느냐? 그 성장을 위하여서 나의 삶에 거기에 합당한, 거기에 상응하는 ritual이 있느냐? 기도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시작하고 이런 ritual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내 삶 가운데. 이것은 굉장히 범위가 넓고 자유롭죠. 그러면서 동시에 규례는 규례예요. 그 ritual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어디 가지는 않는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본질을 향하여서 언제나 가느냐, 이제 그 문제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 우리 개신교의 예배 양식이 자유롭잖아요. 자유로우면 안 되느냐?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 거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ritual이 정말 있느냐? 그것만이 중요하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지금 갈라디아 어, 교회 공동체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기를 무엇이 정말 중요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ritual만이 중요하다. 이 규례로 여러분이 새롭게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 이것을 꼭 명심해다오. 그렇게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또 한 가지 이 말씀을 하세요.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내 몸에 내가 예수의 흔적을 지녔다, 그 말씀을 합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어, 카톨릭 쪽에서는 그 성흔, 성흔 그 신앙 비슷한 게 있어요. 이 성흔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자리에 이제 그 오늘날 그 이제 역사학자들이 재구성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 증거를 비추어 볼 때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자리가 손에서 어딜 것 같아요? 이 손바닥이 아니라는 거예요. 손바닥이 아니라 여기 뼈 요 사이에 여기가 이렇게 걸칠 수 있는 자리랍니다. 그러니까 뼈와 뼈 사이에 이렇게 걸쳐서 못을 박는다고 해요. 그렇게 해야 이게 걸쳐진다고 합니다. 여기다 하면은 이게 다 그냥 그 못 박히면서 다 찢어져 버려서 이 걸쳐지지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되는데 이 중세, 중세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분들은 이제 여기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예수님의 보혈이 흘러나온다, 이제 이런 그 성인 성녀는 그런 그 성흔이 이 은혜의 표지로 나타난다, 이제 이렇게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뭐 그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같은 그런 분들이 성, 성흔이 있었다. 뭐 현대 뭐 이탈리아의 뭐 아무개 신부가 또 그랬다. 뭐 얘가 사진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제 그런 게 이제 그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이냐? 이제 그분들은 여기서 그 성경적인 근거가 있다라고 주장하고 싶어 하겠죠. 근데 여기선 그 말씀이 아니고, 그런 말씀이 아니고, 사도 바울이 그만큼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할례라고 하는 그 문제보다 더 본질적인 그, 어, 예수의 흔적이 나, 나의 삶의 이야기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바로 그것이에요. 나의 삶에서 내 고비마다, 어? 내 인생의 선택의 고비의 순간마다 내가 예수의 흔적이 내 삶 가운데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사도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고 예수는 그냥 곁다리고 곁가지고 그냥 이렇게 장식품이고 액세서리에 불과하고 정말로 나한테 중요한 것은 나지. 오직 나지. 뭐 이런, 이런, 이런 그 멘탈이면은 그거는 신앙인의 멘탈이 아닙니다. 그건 그냥 예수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는 기독교 주변의 사람들이죠. <laughs> 그렇겠죠? 예수의, 예수의 흔적이 내 삶의, 내 심령의 중심에 있어서 내 삶의 이야기를 바꿔나가고 내 이야기가 예수의 흔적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쓰여진다고 한다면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 말씀이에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그것이 그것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어서 얼마나 복을 받느냐 중요하지 않아요. 죄송하지만 그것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 한다, 믿지, 믿, 믿을 수가 없다. 그것이 예수 믿는 그 여부에 아무 상관이 없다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여러분은 부하게도 될 것이고 천하게도 될 것이고 귀하게도 될 것이고 가난하게도 될 것입니다. 크게도 될 것이고요. 작게도 될 거예요. 그것이 중요하냐? 아닙니다. 그런 것들이 여러, 여러분의 트로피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트로피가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의 흔적이다 그거예요. 사도 바울의 사도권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의 흔적이다 그것입니다. 내가, 내가 예수의, 예수의 이름 때문에 내가 예수의 이름을 품고 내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내 육신에 가시 같은 것이 있어서 내 사역에도 너무나 지장이 되었고 너무나도 힘들었는데 오히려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많이 드러나더라. 바로 그것이죠. 교회 여러분, 우리의 생애도 이와 같이 예수의 흔적, 예수의 그 발자취가 내 심령 가운데, 내 삶의 이야기 가운데 구체적으로 아로새겨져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와 같이 진정 그리스도인이 되셔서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아니하는 바로 그 주인공들이 되셔서 주님 뵈올 날 예수의 제자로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주의 자녀로서 그렇게 우뚝 서실 수 있는 교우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백성 삼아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백성으로서, 또한 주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주님을 따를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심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주님, 무엇이 진짜 우선순위인지 주님 어, 망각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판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직 예수의 흔적을 따라 내 삶 가운데, 내 삶의 이야기 가운데 예수의 흔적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의 이야기가 달라지고 나의 삶의 이야기가 변화되어 가며 예수께서 나의 진정한 예배의 방식이 되며 예수께서 내 예배의 온 내용이 되어가는 그와 같은 삶의 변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